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. 어, 전자담배 위생 문제, 특히 그 건강 위험 가능성에 대한 연구입니다. 많은 분들이 전자담배가 연초보다는 좀 깨끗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.
네, 그런 인식들이 좀 있죠.
근데 최근 플로리다 대학 연구를 보니까 좀 놀랍더라고요. 일회용 전자담배 사용자 절반 이상 기기에서 꽤 많은 곰팡이가 나왔다고요.
맞습니다. 상당히 좀 주목할 만한 결과였어요.
자, 그럼 이 자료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? 아니, 근데 어떻게 전자담배에서 곰팡이가 그렇게 잘 자랄 수 있는 거죠? 좀 의외인데요?
네, 그 자료를 보면요. 어, 몇 가지 이유가 있더라고요. 일단 그 플라스틱 재질로 된 밀폐된 구조 있잖아요.
네네.
그리고 이걸 반복해서 쓰면서 계속 가열되니까 곰팡이가 살기에 아주 좋은, 뭐랄까, 최적의 환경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.
음. 아, 습하고 따뜻하고.
그렇죠. 게다가 이제 대부분 사용자들이 기기, 특히 그 입에 닿는 흡입구 부분을 잘 안 닦는다는 거. 이것도 문제를 키우는 요인이라고 지적해요.
하긴 매번 닦는 사람이 많지는 않겠죠.
그리고 여기서 정말 좀 흥미로운 부분은 거기서 나온 곰팡이 종류인데요.
종류요? 어떤 것들이 나왔는데요?
검출된 곰팡이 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이요. 만성기관지염 같은 이 폐 건강에 해로울 수 있는 그런 병원성 곰팡이로 확인됐다는 점이에요.
와, 팔십 퍼센트 이상이요? 그, 그중에서도 Cystobasidium minutum 맞나요? 이 균이 제일 흔했다고요?
네, 맞습니다. Cystobasidium minutum.
근데 이게 면역 약한 분들한테는 혈액 감염까지 일으킬 수 있다니. 와, 이거 생각보다 심각하게 들리는데요?
해당 연구가 매일 일회용 전자담배를 쓰는 스물다섯 명을 대상으로 한 건데요. 심지어 한 사람 기기에서는 어, 최대 서른다섯 종이나 되는 다양한 곰팡이가 나오기도 했어요.
서른다섯 쪽이요? 한 기기에서요? 와.
네, 근데 이 곰팡이들이 그럼 어디서 왔나? 참가자들 구강 샘플하고 비교를 해봤거든요.
네.
그랬더니 사용자 입에서 이렇게 옮겨간 건 아니었다는 점도 밝혀졌어요.
아, 그럼 외부에서 왔다는 거네요? 뭐 공기 중에 떠다니는 포자라든지 아니면 손을 통해서.
네, 그런 가능성들을 생각할 수 있죠. 공기, 손, 주변 먼지, 아니면 어쩌면 그 전자담배 액상 자체에 처음부터 들어있었을 가능성.
액상 자체에도요?
네, 그럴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는 거죠. 또 기기 안에 남은 액상 잔여물이 곰팡이 먹이가 될 수도 있고요.
정말 매일 입에 대는 건데 이런 걸 생각하면 좀 찜찜한데요.
네, 그렇죠. 이걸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요. 이런 곰팡이 오염이 어쩌면 만성 폐쇄성 폐질환, 씨오피디라고 하죠. 이런 호흡기 질환 발병 위험을 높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.
씨오피디요?
네, 실제로 그 연구 참가자 중에 한 삼분의 일 정도는 기침 같은 호흡기 증상을 이미 겪고 있다고 보고를 했고요.
아, 참가자 중에서도요?
네, 그리고 동물 실험 결과도 이걸 어느 정도 뒷받침하는데요.
쥐에게 아까 말씀드린 그 Cystobasidium minutum 곰팡이를 흡입시켰더니 만성 기관지염이랑 아주 비슷한 그런 염증 반응이 나타났다고 해요.
어.
만성 기관지염은 잘 아시다시피 씨오피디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질환이고요.
그렇군요. 그래서 연구팀에서는 일단 사용자들한테 흡입구라도 좀 주기적으로 닦아라 이렇게 권고하는 거군요. 곰팡이 쌓이는 걸 막기 위해서요.
네, 맞습니다. 일단은 그게 최선일 수 있겠죠. 다만 연구팀도 이 점은 좀 분명히 하고 있어요. 이 곰팡이가 실제로 대부분 사용자에게 병을 일으킬 만큼 충분히 쌓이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 연구가 더 필요하다고요.
아, 아직 확실한 건 아니군요.
네, 그러니까 실제 위험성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에 대해서는 뭐랄까 아직 명확한 답이 나온 건 아닌 거죠.
자, 그럼 이 모든 걸 어떻게 좀 정리해 볼 수 있을까요? 오늘 살펴본 자료의 핵심은 어쩌면 이 전자담배의 편리함, 특히 일회용이라는 특성 자체가 좀 역설적으로 숨겨진 위생 문제를 만들고 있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.
네, 정확한 지적이세요.
깨끗할 거라는 기대와는 달리 바로 그 구조와 사용 방식이 곰팡이에게 아주 좋은 환경을 줄 수 있다는 거니까요.
네, 그렇죠. 핵심은 음, 대부분 사용자에게 이게 정말 질병을 일으키는지에 대한 확실한 증거는 아직 더 필요하지만 잠재적인 위험 요소는 분명히 존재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기기 위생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고 또 전자담배의 전반적인 안전성에 대해서도 좀 질문을 던지게 만드는 그런 연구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. 아까 자료에서 전자담배 액상 자체가 처음부터 오염됐을 가능성도 언급하셨잖아요.
네, 그랬죠.
그렇다면 이 제품을 만드는 제조 과정에서의 품질 관리가 궁극적으로 우리 사용자들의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? 이 부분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